우리 순장교육 때 나온 이야기인데, 뭐 순장이 누군지 모르신 분들은 옛날에 구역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순장교육을 할 때 나온 얘기인데, 이제 우리 순장님들이 얘기하는 가운데 예, 먹을 것이 하나가 생겼는데 예, 남편하고 아들이 이렇게 있으면 누굴 줄 거냐 이렇게 질문했어요. 여러분 같으면 예, 먹을 게 하나가 있는데 남편하고 아들하고 이렇게 둘이 있으면 여러분 누굴 주시겠어요? 대부분 다 아들이라 그래요. 아들이라고. <laughs> 예, 뭐 어, 아버지 입장에서 저도 남자잖아요. 남자 입장에서 제가 뭐 아들 준다고 해서 막 그거 가지고 화를 내고 막 그러진 않습니다. 이러고 오해하시면 안 돼. 그렇진 않지만 부모 입장에서는 주고 싶어요. 아, 그런데 여러분, 아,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뭐냐면, 그렇게 소중한 아들, 그렇게 소중한 딸, 어떻게 죄인이나 원수한테 내줄 수가 있겠습니까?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죄인이요 원수인 우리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사랑이 얼마나 큰가, 이 측량을 해보면 도저히 측량할 수가 없고 헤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금쪽같이 생각하는 아들, 딸, 그 아들 원수에서 죄인을 내줄 수 있겠어요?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원수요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내어주셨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 사실이잖아요. 아무리 하나님을 생각하려고 해도 너무 커가지고 감당이 안 돼요. 우리는 내 아들, 딸도 하나 감당이 안 되는데, 생각, 사랑에 대해서 생각할 때 감당이 안 되는데, 부모의 사랑이 감당이 안 되는데, 그래서 부모의 사랑은 하늘보다 없다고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그보다 훨씬 더 큰 거예요. 이렇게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저 여러분이 받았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아낌없이 저와 여러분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먼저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 사랑에 감격해서 감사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고린도전서 어, 읽었는데, 우리가 지금 계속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보고 있습니다. 사랑의 특성에 대해서 우리가 매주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오늘 어, 이어서 사랑이 무엇인지, 사랑의 특성이 무엇인지를 오늘 같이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사랑이란 무엇입니까? 사랑의 특성인데, 어, 첫 번째로 사랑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을 정말 사랑한다면 그 사람 앞에서 내가 교만할 수 있습니까? 내가 정말 어떤 사람을 사랑해. 그럼 그 사람 앞에 교만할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을 아래로 보고 나는 더 그 사람보다 낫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지요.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면 섬기지요. 그리고 그 사람 밑으로 내려가서 그를 존경하고 사랑하고 아껴주지요. 근데 알로 보면 무시해버려요. 이 교만이죠, 교만. 사랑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그걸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이 교만이라는 원어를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어, 푸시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풀어 오르다, 부풀어 오르다, 마음이 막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부풀림, 거만, 자만, 이게 교만이라고 원어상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탄죄인데 이 교만이라는 게 사탄죄입니다. 원래 아담과 하와를 만들 때 하나님이 교만한 죄를 넣어주지 않으셨어요. 근데 타락한 다음에 교만한 마음이 인간에게 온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이 루시퍼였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 루시퍼로 되어 있는데 어, 루시엘이라고 하는 분도 있고 또 어, 헬라 같은 경우는 어, 보면은 힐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단이, 루시퍼가 교만했습니다. 하나님이 막 영광을 천사들한테 다 받는 거예요. 그리고 막 하나님만 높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해서 자기가 그 영광을 가르치고 싶고 그 자리를 빼앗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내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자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아멘. 이제 이게 에, 루시퍼인데 이 사단의 우두머리죠. 천사 무리들과 함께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지리라. 하나님 밀어내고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겠다 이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쫓겨납니다. 그게 사단입니다. 교만이 들어와서 사단이 결국 쫓겨납니다. 이 교만이 무서운 죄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으로 쫓겨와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어, 만드셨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었어요. 근데 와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선악과를 어, 보게 하면서 저걸 따먹으면 너희가 하나님처럼 돼. 너 하나님 돼. 하나님 밀어내. 하나님 필요 없어. 주인 필요 없어. 네가 하나님 되면 돼. 네가 뭐하러 하나님을 섬겨? 네가 왜 주인을 섬겨? 네가 하나님 되는 거지. 네가 주인 되고 네가 왕이 되면 되는 거지. 네가 하나님이야. 그거 따먹으면 돼. 그러니까 여러분, 선악과 따먹은 게 그거 가지고 하나님이 과일 하나 따먹어가지고 그렇게 하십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돼. 무슨 말이냐면 더 이상 하나님 필요 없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되는데 뭐. 하나님 자리 밀어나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따먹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선악과 따먹은 게 얼마나 큰 죄인지 몰라요. 무서운 죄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도 두셨다가 그 교만죄가 찾아와서 그걸 따먹고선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우리가 살게 됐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속에 내가 주인 되고 싶은 거예요. 여전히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주인 되고 싶고 내가 왕 노릇하고 싶고 내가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이게 우리의 본 모습입니다. 이 죄된 타락된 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 어떤 분이요, 에, 친구가 있었는데 예언자가 있었는데 가짜 예언자가 있었어요. 자기가 이렇게 친구를 보면 여러분 아잖아요. 이게 완전히 가짜야. 그 예언을 막 해줘 사람들한테. 자기가 친구로서 보니까 가짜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보고 있다가 어느 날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볼 때는 자네는 가짜 예언자야. 내가 볼 때는 틀림없이 가짜야. 그런데 어떻게 자네만 앞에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고개를 숙이고 어떤 사람은 눈물 흘리고 자네 앞에만 서면 무릎을 꿇고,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냐? 어떻게 사기치는 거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내가 비밀을 알려주지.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주 그건 쉽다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거였습니다. 사람이 딱 오면 교만하구나. 교만하니까 병들었지. 이렇게 하면 고개를 푹 숙인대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눈물 흘리고 어떤 사람은 무릎 꿇는데, 교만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 다 교만합니다. 겸손하다고 말을 하지만 사실 본질로 들어가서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면 다 교만해. 인간은 다 교만해. 지푸라기 하나만 들어도 교만해. 자신이 주인 되고 왕이 된 타락된 본성을 가진 사람들은 교만해. 그래서 지식이 좀 있으면 교만하고, 물질이 좀 있으면 교만하고, 가문이 좀 다른 사람보다 나오면 교만하고, 얼굴이 좀 예쁘면 교만하고, 잘생기고 예쁜 건 좋은 거죠. 근데 그것 때문에 도도하고 그냥 이렇게 잘난 체하고 그러면 안 돼요. 예, 여러분 그러다가 하나님의 영광 다 가려. 그걸 외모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데 교만해, 교만해. 그리고요, 또 지위가 높으면 또 교만하고, 자식이 좀 잘 되면 교만하고, 성공하면 교만하고, 쭉 보면 교만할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지푸라기 하나만 다른 사람하고 좀 다른 거 들고 있으면 교만해. 이게 저와 여러분의 인간의 마, 마음이에요. 교만, 이 교만한 마음이 있으니까 여러분, 이 나, 다른 사람들 우습게 보고 아래로 보고 하니까 교만하니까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만죄는 사탄죄, 사탄이 쫓겨난 죄인데 똑같이 타락시켜가지고 우리가 타락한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주인 되고 싶고 자기가 왕이 되고 싶고 자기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기도를 또 안 해. 그래서 왜 기도 안 해 하니까 기도하다가 또 감동받아서 하나님 이렇게 하라 그러면은 또 <laughs> 그게 거기 따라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야. 그래서 기도를 안 합니다. 막 이렇게 하는 이상한 분들이 또 있어요. 우리 교회는 없어요. 없는데 뭐, 모 교회에 있다는 소문을 내가 들었어요. 기도를 안 한다는 거야. 기도를 안 한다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이 그러신 분입니까? 아들까지 아끼지 않으시고 주신 분이 그렇게 막 우리한테 무리하게 하시는 분이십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까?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신 분이 뭘 우리에게 아끼시겠습니까? 하나님 뜻 안에서 뭘 안 주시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이 겸손을 구하셔야 돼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팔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이 성자께서 자기를 비웠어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주장하지 아니하시고, 신성을 포기했다, 하나님 자리를 포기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과 동등됨 취할 것을 주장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우셨어요. 겸손하셔서 내려오셨어요. 인간의 몸을 취하셨어요. 성탄절날 예수님이 오셨죠. 사람과 같이 되셨어요, 하나님이. 그리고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런 겸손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낮아지셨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훈련 받아야 되는데 어떤 훈련 받아야 되냐면 점점 낮아지는 훈련을 해야 돼. 올라가는 훈련 받으시면 안 돼. 큰일 납니다. 점점 낮아져야 돼. 점점 낮아져. 어느 정도로 낮아야 됩니까? 섬기는 자세로 계속 스스로 자기를 낮춰야 돼. 안 그러면 우리 안에 내가 주인 되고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다 보니까 자꾸 교만이 올라와요. 그래서 여러분, 훈련을 우리가 할 때 예수님 닮아가는 훈련은 낮아지는 훈련이에요. 자기를 자꾸 낮춰야 돼. 겸손한 자리로 내려가야 돼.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점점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 겸손해지시고 섬기는 자리로 내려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점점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저는 겸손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제 자신을 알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도 자신을 아시죠? 여러분 자신을 알잖아, 그죠? 다른 사람들 모르는 자신을 알잖아. 저는 제가 아무리 내 내면을 봐도 겸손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도 내가 교만하고 그러니까 많이 꺾으셨거든요. 너무 많이 꺾으셨어요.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완전히 내려간 것도 아니에요. 아직 멀었어요. 그 요즘에 기도할 때 뭐라 기도하냐면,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의 발등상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못 박히신 그 발을 내 등에다 올리고 내 평생 영원히 살아도 제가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나는 그런 악한 종입니다. 왜냐하면 내 본성을 아니까. 내가 얼마나 악한 사람인지 알기 때문에 그런 기도가 저절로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자기 아들을 잡아 죽일 정도로 사랑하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떻게 우리가 우리를 자신을 드러내고 나타낼 수 있겠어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교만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사람들 앞에서 교만할 수 있겠어요? 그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사랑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더욱더 겸손한 자리로 내려가는 축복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무례히 행하지 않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아멘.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례히라고 하는 말은 원어상에 보면 비열한 행동, 보기 흉한 행동 이런 것입니다. 사람들한테 예의 없이 함부로 대하는 행동, 이게 무례입니다. 무례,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을 사랑하면 무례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떤 청년이, 남자 청년이 아주 씩씩하고 대단히 담대한데 정말 사랑하는 아가씨를 만났어요. 그러면 아주 박력 있고 자기 주장하는 사람인데 사랑하는 그런 애인을 만나면 어떻게 하냐면 그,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디 놀러 가서 공원 같은 데 가면 자기 수건을 펴가지고 탁 앉으라고 이렇게. 그 결혼한 다음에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그래. 너무 사랑하니까 수건을 펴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그리고 뭐 찻집에 가서 결혼한 다음에 그렇게 해야 되는데 결혼할 때는 그, 결혼한 다음에는 안 하고서는 의자를 싹 빼주고서 앉으라 그러고 뭐 챙겨주고 이렇게 하는데, 그냥 결혼한 다음에 자본고기가 돼가지고 그다음부터 안 해. 사실은 <laughs> 결혼한 후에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내 사람이잖아. 하나님이 나한테 붙여준 훌륭한 배우자인데 결혼한 다음에 그렇게 안 해. 결혼하기 전에 사랑하니까 콩깍지 씌우다 보니까 콩깍지 씌워가지고 막 그렇게 사랑하면 무례행하지 않습니다. 다 친절하게 베풀고 막. 근데 사랑이 딱 식어져 버리면 싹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렇게 설교하니까 부부간에 서로 쳐다보고 그러지 마세요. 흉합니다. 흉해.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말고 여러분, 어, 우리가 결혼을 한 다음에 더 잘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 훈련이 안 돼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노력하는 편인데 잘 안 돼가지고 요새 좀 노력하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정말 사랑하면 무례히 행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면 예의 바르게 대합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사랑이 특징이 그거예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이 우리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어떤 장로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이 장로님이 자기 교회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하시는데 어떤 교인 하나가 마음이 막 상했는지 막 화가 났어요. 주일날 예배 시간인데 막 의자를 집어 던지고 막 교회에서 난동을 부렸어요. 막 경찰들이 출동하고. 여러분 혹시 그런 분이 우리 교회에 있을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랑하셔야 돼. 그 영혼을 사랑해야 돼. 그런데 이분이 그렇게 난동을 막 부렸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출동할 정도였어요. 근데 이분이 교회를 안 나와, 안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오겠어요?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 그분이 막 폐인이 되고 자녀들은 다 망하고 아, 교회를 다 떠나버리고 나중에 그 교인을 보니까 몇 년 후에 보니까 병들어 죽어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장로님이 하신 얘기예요. 그 교인에 대해서. 혹시라도 여러분 우리가 그런 어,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교회에서 좀 지나치게 무리하게 하고 막 이럴 수 있잖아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사랑으로 대하셔야 돼. 그 성경에 뭐라고 되냐면 어, 온유함으로 대하래. 온유함으로 끝까지 온유함으로 대하래. 왜 그럴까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한테 그렇게 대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한테 그렇게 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아, 제가 전에 여기서 이제 에, 오후 세 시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고 정하고 기도를 했어요. 계속 기도를 했는데 그때 한 분이 이제 이분이 조울증 우울증 막 병이 두 개가 다 와가지고요. 막 소리 지르고 난동을 부리고 막 그런 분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제 안수기도도 해주고 그러니까 근데 그 전에 안수기도 그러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나님 은혜로 나았어요. 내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처음에 딱 들어와가지고 뭐라 하냐면 막 소리를 막 지르는 거예요. 이 앞에 보고 아무도 없는데, 난 내가 볼 때 아무도 없는데 막 이 새끼 저 새끼 이러면서 막 소리를 막 앞에서 지르는 거예요. 내가 보는 앞에서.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니까 그래도 막, 막 소리 이 새끼 저 새끼 소리를 질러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모르니까 그러잖아. 모르니까. 그래서 붙잡고 또 기도해주고 또 안수기도 해주고 그랬더니 나중에는 병이 나았어요. 나아가지고 은혜로 나았죠. 그래서 서울로 이제 올라가게 됐는데 계속 안수기도 해주셨어요. 지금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면 어떤 사람이 무리하게 행할 때 우리의 자세는 더 사랑하고 더 예의 바르게 대해줘야 됩니다. 똑같이 해버리면 똑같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똑같이 하지 말고, 똑같은 사람 되지 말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주님이 나, 내 안에 들어와서 하시잖아요. 나는 이미 옛사람이 죽었어요. 예수로 사는 사람이, 예수 생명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정말 예의 바르게 친절하게 사랑으로 대하셔야 돼요. 온유함으로 대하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그 사람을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이걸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사랑은 무례 행하지 않습니다. 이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아멘. 복음은 십자가 부활입니다. 거기에 합당한 생활을 해라. 그 다음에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같이 읽겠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교회에서 우리가 섬길 때 어떻게 해야 하냐면 기쁨으로 섬기는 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기쁨으로. 하나님의 일은 내 일이 아니에요. 직장 일이 아니에요. 가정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쁨으로 해야 돼. 내가 아무리 옳아도 혹시라도 서로 마음 상한 일이 없도록 해야 돼. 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잖아요. 우리 다 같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시는 사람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지 우리 개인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할 때 주께 하듯이 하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을 대할 때 주께 하듯이 해야 되고, 아내를 대할 때 주님께 하듯이 하고, 교회에서 직분자를 대할 때 주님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사람에게 하는 말이 아니에요. 최문선 목사 개인의 사견도 아니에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주께 하듯이 하시면 돼요. 교회를 할 때, 일을 할 때, 그 일을, 일을 할 때도 일은 내 일이 아니에요. 누구의 일입니까? 주님의 일이에요. 기쁜 마음으로 주께 하듯이 하라. 이렇게 주님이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교회를 하다가 마음 상하지 않길 바랍니다. 전도일을 하다가 오늘 전도일을 하게 되는데 마음 상하지 마세요. 교회 일은, 주님의 일은 기쁨으로 해야지 마음 상해가지고 서로 싸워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래 잘 됐어. 내가 우리가 원하는 수준이 백 퍼센트 됐어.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안 기뻐하세요. 싸우면서 하는 건 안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격해서 하는 것이 주님의 일이에요. 우리 아니 일이 아니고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전도일을 할 때 꼭 기억하세요. 전도회장님들과 임원들은 싸우면서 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아무리 좋은 일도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전도회 오늘 모일 때에 양보하시고 최선을 선택하지 말고 화합할 거가 화합하는 게 차선이면 차선 선택하세요. 여러분 나한테 일 잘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하는 거지 개인의 업적 달성, 성과 달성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이름 내는 교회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만 드러내는 게 교회예요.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게 교회입니다. 이걸 여러분 잊지 마셔야 돼요. 우리가 잘못 생각할 수 있어요. 목사도 개인 내 교회가 아니에요. 주님이 모르세요. 그냥 저를 기름 부어서 하나님 사랑에 세운 것뿐이지 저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종이에요. 무슨 말씀하시 순종해야 돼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장로님도 마찬가지고 권사님도 마찬가지고 주님 말씀하시면 무조건 순종하셔야 돼요. 사람의 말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순종하셔야 돼요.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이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라. 감격해서 하라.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 이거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전도회 할 때 혹시 화합이 안 되거든 차선 선택하지 말고 최선 선택하지 말고 차선 선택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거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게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의 내용입니다. 나보다 다른 사람을 낮게 여겨요. 제가 이제 강대상에 서서 이렇게 설교하기 전에 어떤 마음으로 설교했어요, 여러분?
교만한 마음도 정말 있었어요. 근데 요즘 같으면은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나보다 훨씬 다 낫다, 이런 마음으로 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를 제가 말씀드려요. 그런 마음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모든 성도님들이 여러분보다 다 낫다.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나보다 낫다. 그런 마음으로 섬기는 게 교회래요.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강대상에 서기 전에 제가 기도하면서 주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다 소중하고 나보다 다 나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서요. 주님이 주신 마음이에요. 원래 그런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네, 저도 악한 사람이에요. 세 번째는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아요. 상대방의 유익을 구해요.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을 생각하고, 그게 사랑입니다. 내 이기적으로 내 생각만 하면 안 돼. 그래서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이기적인 사람은 자기만 생각해. 사랑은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배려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사랑하셨어요. 사랑하신 게 어떻게 나타났어요? 독생자를 주셨어요. 자기만 생각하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천국 가게 하기 위해서 독생자를 주셨어요. 이렇게 안 하면 우리는 다 지옥 갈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 저 같으면 제가 만약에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하나님은 싹 쓸어버리고 다시 만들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셨어요. 그래서 그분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천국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사랑하시니까 이렇게 한 것이에요. 사랑하지 않으면 이럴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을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아멘. 여기 보면 뭐라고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버지의 뜻을 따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대속이란 말을 우리가 죽어야 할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온몸의 피를 다 흘려서 자기 몸을 주셨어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성경에 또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육 절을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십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셨어요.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짐승의 제사입니다. 양이나 염소나 소를 어, 제물로 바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화목하게 하는 것이 이 제물의 해야 할 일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을 취하셔서 자기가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사랑이 아니고는 이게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십자가에서 온몸의 피를 다 흘려서 죽으셨어요. 채찍에 맞으셔서 피 흘리시고 머리에 가시관 쓰셔서 피 흘리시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때 채찍 맞으면서 피 흘리시고 십자가에 높이 달려서 양손과 발에 피 흘려서 울려 죽으셨어요. 나중에 이제 죽은 걸 확인하기 위해서 로마 병정이 옆구리를 찔렀을 때 물과 피가 허리에서 쏟아졌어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증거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확실한 증거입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밖에는 이게 방, 우리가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받았어요. 우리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우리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다른 사람 생각하시면 안 돼. 각 사람 여러분과 제가 받았어요. 그 사랑을. 그러면 그 사랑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당연히 우리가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주변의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할 일인 것입니다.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 잊지 마시고 이렇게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부모가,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부모가 이 세상을 사는데 부모가 자신을 위해서 살합니까? 부모가 자신을 위해서 산다고 생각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물론 세상에 나가면 그런 이기적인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부모는 제가 이렇게 보면 자식을 위해 살아. 그래서 자식 때문에 아파하고 자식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고, 그래서 여러분 결혼한 다음에도 걱정해가지고 자식이 혹시라도 문제가 일어나지 않나 걱정하고 눈 감을 때까지 자식 걱정하다가 죽어. 자식 위해서 기도하다 죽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진짜 일평생 부모는 자식을 위해 살다가 죽어요. 여러분 부모님한테 효를 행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약한 부모도 자기 자식 잘 되기로 하는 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게 사랑이죠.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까지 되어주신 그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고 우리 어떤 물건이 아니고 어떤 건물이 아니에요. 일이 아니, 일이 아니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의 관심을 갖고 계세요. 그 심령 상태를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그 인격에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그 사람 존재 자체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뭘 잘하지 못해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여러분 뭘 잘한, 잘해야 사랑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착각하시면 안 돼요.
김재훈 목사님이라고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어, 오전 오후에 전도하시는데 어느 날 그러더래요. 재훈아, 네가 전도 안 해도 내가 사랑해. 그렇게 하시대요. 그러니까 존재 자체 사랑하는 거예요. 뭘 내가 막 노력하고 애쓰고 막 떼를 쓴다고 사랑하는 게 아니고, 보혈의 피를 흘려서 나를 위해 죽으신 분은 우리 존재 자체를 있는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를 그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 그대로 기도하고 그렇게 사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사랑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무례히 행하지 않습니다. 자기 외골 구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오늘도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